안녕하세요. OneForAll 김선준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까지 시합을 출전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피드백은 상체에서의 shape, V-taper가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시합을 나갈 때마다 들어서 많이 속상하기도 했지만 그만큼 하체가 좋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지금은 어느 정도 보완해서 상하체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는 맞춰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등 운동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첫 종목으로는 덤벨 pullover를 진행해줍니다. 원래는 하지 않거나 straight arm pulldown만 했었지만 요즘은 첫 종목으로 무조건 하는 종목입니다. Pullover machine이나 straight arm pulldown 운동과는 달리 이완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상체를 확장시킨다는 느낌으로 첫 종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상체가 눈에 띄게 발전된 요인들 중 하나는 덤벨 pullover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꾸준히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운동할 때 주의할 점으로는 코어를 잡아두어야 합니다. 코어 힘이 빠지게 되면 허리가 과하게 꺾여 부담이 될 수 있고 흉추, 가슴 뒤가 늘어나야 되는데 실상은 허리가 꺾여버리기 때문에 코어 힘이 풀리지 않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속에서 제가 다리를 벤치에 올리고 진행하는 이유는 코어에 힘을 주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리가 짧아서 다리를 내리고 진행하게 되면 허리가 과하게 꺾이기 때문에 다리를 올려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속에서처럼 등받이 패드를 한 칸 올려놓은 이유는 어깨의 안정성을 높여주기 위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요소를 신경 써서 진행하게 된다면 좀 더 안정적인 자세로 운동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풀업을 진행합니다. 제가 헬스 인생에서 후회하는 몇 가지 중 하나가 풀업을 꾸준히 안 했다는 것입니다. 등이 넓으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 어릴 적 혹은 운동을 시작한 초창기부터 풀업을 열심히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등이 넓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운동을 시작했을 때에는 체중이 많이 나갔었고 아시다시피 풀업은 체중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개수를 많이 하지도 못해서 재미도 없었고 그로 인해 꾸준히 안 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체중이 감량됨에 따라 15개까지 가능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맨몸 운동보다는 웨이트 트레이닝, 그래봤자 군대 체전실에서의 프리 웨이트 뿐이었지만 거기에 더 재미를 느꼈습니다. 요즘에는 덤벨 pullover와 같이 등 루틴에 거의 필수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운동으로는 one arm dumbbell row입니다. 등 운동 중에서 진행할 수 있는 고중량 free weight 종목입니다. 한쪽씩 운동을 진행하는 변측성 운동이기 때문에 장점이 많이 있지만 저는 좌우 균형을 맞추기 위해 진행합니다. 저를 예시로 들자면 저는 좌측 광배근 크기가 우측에 비해 작으며 좌측은 승모와 광배의 발달이 상대적으로 적절하여 날개뼈의 움직임이 잘 나오는 반면 우측은 승모근보다 광배근의 텐션이 세서 날개뼈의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몸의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단순히 양측성 운동만을 진행하게 된다면 몸의 불균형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본인의 몸을 잘 파악하여 적절한 운동 방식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트 사이사이 posing도 진행해줍니다. 오늘은 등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등 posing들을 잡아줍니다. 다음으로는 승모근 타깃 운동들을 진행합니다. 이제까지는 광배근 타겟의 운동들만을 진행했기 때문에 잠시 승모 운동으로 넘어와 광배근을 쉬게 해줍니다. 예전에는 광배근이 승모근에 비해 약세였지만 지금은 승모근이 우세하기 때문에 종목수를 줄였습니다. 세션당 두세 종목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인 지금 나오는 machine은 해머스트렝스사의 lateral row machine입니다. 제가 애용하는 machine 중 하나입니다. 영상에서처럼 서서 진행하게 되면 코어의 활성화를 높여주며 허리가 꺾이기 어렵기 때문에 기립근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승모 타겟 운동으로는 해머스트렝스사의 high row입니다. 제 등운동 성장을 담당했던 두 번째 종목입니다. 의자를 낮춰 중 상부 승모근 타겟으로 진행하였고 수축도 수축이지만 이완에 더 신경쓰는 종목입니다.
High row는 자세와 목적에 따라 여러가지 방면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중상부 승모근을 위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완 시에는 몸통부터 딸려나가지 않게 집중해줍니다. 운동을 진행하다가 힘이 빠지게 되면 그냥 놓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더 집중을 해줍니다. 팔은 못 당겨온다 하더라도 Kelso shrug 운동같이 날개뼈를 승모근으로 움직이면서 그 또한 안 될 때까지 팔과 어깨가 뜯겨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다음은 다시 광배근 운동으로 돌아와서 undergrip을 이용한 lat pulldown을 진행해줍니다. Overgrip보다 undergrip을 사용했을 때 등 상부 바깥쪽을 상대적으로 targeting할 수 있습니다. 승모근이 개입할 여지가 없도록 등을 살짝 말아 더 이상 팔이 내려가지 않을 때까지 진행해줍니다. 팔꿈치를 당긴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팔꿈치를 무릎에 내려 찍는다라는 생각으로 진행해줍니다. 부분 가동까지 안 될 정도로 진행됐을 때 그때 해당 세트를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운동입니다. Long pull machine에서 narrow grip으로 row를 진행해줍니다. 전체적인 등 바깥쪽 라인을 타겟을 목적으로 진행하며 앞서 진행했던 운동과 같이 등을 살짝 말고 진행합니다. 그립을 명치 아래쪽으로 퍼옵니다. 상체 운동이긴 하지만 하체도 세팅을 잘해줘야 하는 종목입니다. Dead 혹은 barbell row 할 때처럼 하체의 텐션을 가지고 운동을 진행해야 허리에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역시 한 세트가 끝나면 posing을 취해줍니다. pumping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울에서도 확인해줍니다. 하지만 거울에서는 실제보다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경기복을 입고 body check를 해줍니다. 실제 무대에서의 각도를 재현하여 연습을 해야 메타인지도 잘되고 body 컨디션과 posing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body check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을 바라겠습니다.